십일월 둘째 주 전국 지원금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대전시에서 영세 소상공인을 위해 임대료 지원금 삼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조건은 어렵지 않아요. 먼저 연 매출 육천만 원 이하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이전에 개업하여 대전에서 사업 중인 업체라면 가능해요. 신청 기간은 십일월 십팔일까지로 대전 일자리 경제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돈 정말 모르면 못 받는 돈이잖아요. 내가 여기에 해당된다면 얼른 신청하세요. 두 번째, 경북 영주시에서 사장님들이 안전하게 사업을 정리할 수 있도록 최대 삼백만 원의 폐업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철거 비용부터 가게 정리까지 조금이나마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마련된 지원금으로 지원 대상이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영주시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소상공인으로 공고일 기준 폐업 예정이어야 하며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미 폐업하신 기폐업자는 신청 대상이 되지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사업 유지를 최소 일 년 이상 된 곳이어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이 신청 마감으로 신청 방법은 이메일로 신청서와 서류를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필요한 서류는 임대차 계약서 사본, 국세 및 지방세 완납 증명서 등이 있습니다. 모든 신청과 관련된 문의는 경상북도경제진흥원 북부지소로 연락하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남 화순군에서 푸드트럭 창업을 꿈꾸는 청년 사장님을 대상으로 푸드트럭 개조에 필요한 비용을 충당할 수 있도록 최대 천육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청년 창업자로 공고일 기준 현재 화순군 관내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고 십팔 세 이상 사십구 세 이하 청년이라면 가능합니다. 이번 사업에 신청이 된다면 화순군 내에 위치한 최상중 군립미술관 주차장, 이용대 체육관 주차장, 한천휴양림 오토캠핑장 내 이렇게 세 곳 중 한 곳을 선택해 푸드트럭을 운영해야 하니 신청 전 실제 운영까지 진행할 의사가 있어야 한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접수기간은 십일월 십팔일까지로 신청서와 관련 서류를 준비해 화순군청 인구청년정책과 청년지원팀으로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푸드트럭 창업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번 지원 기회 놓치지 말고 신청하세요. 네 번째, 전남 고흥군 음식점 사장님들, 좌식 테이블에서 입식 테이블로 바꾸고 싶다면 집중하세요. 의자 네 개를 한 세트로 세트당 사십만 원 이내로 지원하는데 자부담 오십 퍼센트가 있으니 이 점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신청기간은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까지로 고흥군청 관광정책실 위생관리팀으로 방문 또는 팩스로 접수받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신청기간에 맞춰 신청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둘째 주 전국 지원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주세요. 사업 대박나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